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교수고요. 자, 오늘 우리 고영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런 대상승에 대한 사이클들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는 종목이죠. 자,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 자, 어떤 상승 재료가 명확하게 있기는 한데 아직 터져주지가 않고 있는 거죠. 자, 실제로 거의 바이오 종목 같은 흐름이에요. 임상 기대감으로 치고 뭐 결과 나와서 빠지고, 기대감으로 치고 결과 나와서 빠지고, 뭐 그렇잖아요. 자, 차트만 보면 누가 일반적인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변동성이 이렇게나 큰데, 자, 작년까지만 해도 120% 들어 올렸던 거 그대로 다 뱉어냈고요. 이번 연도 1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120% 들어 올렸죠. 자, 하지만 이번에는 움직임이 조금 다른 게 상승분에 대한 반납은 있지만 다시금 말아 올리면서 하방에 대한 지지가 점점점 생겨주고 있다. 자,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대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특히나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이 224일선 밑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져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물량들을 가져간 주체들이 존재를 한다는 건 최소한 1년 반에서 2년 안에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거라는 거거든요. 곧 있으면 연말과 이제 연초가 다가올 텐데 그때 한 번 더 대상승이 나오는 그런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렸던 대로 바로 오늘 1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릴 건데, 자, 2026년도부터 조선과 로봇, 자동차, 드론 요런 주요 사업의 인공지능 기술, 즉 AI를 본격적으로 도입하기 시작하는 AI 대전환 요 발표에 따라서 핵심 분야인 로봇 산업도 굉장히 크게 부각을 받고 있죠. 자, 고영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의료 분야로서의 사업 확장 추진 중에 있는데, 특히 정밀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이 뇌수술용 로봇이라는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실적 성장의 기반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 자, 곧 있으면 일본 후생노동성 PMDA의 허가 획득이 예상되고 있는 만큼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도 한 번에 치고 올라갈 건데, 제가 오늘 고영 기업 일정과 목표가 그리고 1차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자, 혹시라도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2846-3448번으로 고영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이번 1차 매도가와 기업 일정들까지 정리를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고영의 중심 사업축이 지금 두 가지가 있죠. 하나가 검사 장비, 그리고 두 번째가 의료 로봇 사업인데, 현재 메인 테마를 이 의료 로봇 사업에 중점을 두고 보셔야 되시고요. 자, 세계 1위 검사 장비 기업에서 의료 로봇 사업을 추가하게 되면서 smart factory provider와 의료기술 혁신 기업으로 진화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번 반도체 산업의 호황에 따라서 이연되었던 검사장비 주문이 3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반영되면서 본업의 실적이 회복세에 전환이 되고 있고요. 2025년 1월 미국의 FDA 인증을 받게 되면서 뇌수술용 의료로봇 자이언트 크레니어를 상용화하기 시작했죠. 자, 미국 신경외과학회인 CNS에서도 소개를 할 만큼 동사에서 기술력 입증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뛰어난 의료 로봇이고요. 심미적으로 뛰어난 디자인으로 독일 에센에 위치한 레드닷 디자인 뮤지엄에 1년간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마케팅의 첫 번째가 어떤 방식으로든 본인을 알리는 거죠. 수많은 관광객들이 드나드는 이 디자인 박물관에 디자인 수상작으로 전시가 되어 있다는 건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다시 한번 보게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만큼 비즈니스적 효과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본격적인 미국 시장을 타깃으로 해서 뇌수술 로봇 전용 홈페이지를 개설하면서 현지 병원과 의료 전문가들에게 제품의 강점과 가치를 알리는 핵심 플랫폼을 운영 중에 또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내수 시장의 한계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으로의 진출인데, 현재 미국 시장의 진출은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 유럽과 일본, 중국이라는 허들이 남아있죠. 가장 가까운 건 일단은 일본이고요. 자, 반대로 생각해봤을 때 이 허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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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게 되면은 주가의 허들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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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넘어갈 거라는 겁니다. 자, 코앞에 두고 있는 일본 후생노동성 PMDA 획득과 더불어서 중국, 유럽 시장의 순차적인 진출, 그리고 실적 개선이라는 부가적인 기대감들까지 주가로 끌고 오게 되는 순간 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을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어야겠죠. 자, 내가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선 결국엔 매수보단 매도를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이겠죠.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은 주가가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그대로 이런 시장 변동성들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일정에 맞춰서 매도를 자칫 못하시게 되면은 그림의 떡으로 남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존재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박스권 안에서만 보더라도 주가가 굉장히 들쑥날쑥하게 이렇게 N자형을 그려가면서 움직이는 게 확인이 되죠. 자, 이렇게 N자형 파동을 그려가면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원칙 속에서 꼭대기가 아니라 어깨 높이에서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이렇게 일정의 기대감들만 주머니로 가져오는 이 매도 습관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요런 경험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자, 앞으로도 마찬가지죠. 나와줄 변동성에 있어서 제가 안내드리는 일정과 타점에 맞춰서 어깨 높이의 수익을 가져와 보실 건지 아니면 욕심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는 우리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2846-3448번으로 고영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없게 됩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도 있는 방법도 사라지기 때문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신 게 가장 베스트긴 해요. 하지만 4시간, 6시간 이렇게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다 이해하고요. 나 고영 주주 맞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고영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이번 1차 매도가 그리고 기업 일정들까지 정리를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을 보시면 중간중간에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유익한 내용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얘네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은 충분히 벌어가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매도를 어디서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가져올 수 있는 총량이 달라진다고요. 주가 변동성은 언제 어디서든 나타날 수 있다고요. 제가 매도를 진행할 때는 매도 이유에 대해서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살펴보면 LNC바이오 재료 좋고 수급 괜찮아서 제가 빗각 돌파 부근 27,500원에 매수가 안내를 드렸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53,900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리쥬란 대항마로 현장에서 돌고 있는 소식들이 있어주기 때문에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1차 매도 51,200원에 예약 매도 전량 체결되면서 86.18%의 수익 확정으로 마무리되었죠. 자, 최종 목표가까지 아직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정 구간들 활용해 가면서 저점 진입은 계속해서 들어갈 거고요. 수익률 최소 100% 이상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1파, 2파, 3파 나와주면서 지금 2차 매도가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3차 매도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게 지금 정책 흐름에 따라서 이거를 3파의 최종 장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이 차트 전체를 1파로 봐야 할지 제가 지금 눈여겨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기존 라이트코인 기반에서 리플코인 기반으로 확장한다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스테이블 코인 계열로 조금 더 유리한 방면으로 흘러가 주면 정책적 수혜까지 추가 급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추천해드릴 때마다 욕을 먹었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은 다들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종목인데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전력 수요량은 무조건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전 이상의 대체제가 현재까지 없다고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고, 현재 저희 가족분들의 평균 단가가 2만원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뭐 체코 원전 수주라던가 다시 한번의 원전 중심 요런 기조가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모든 물량 전량 홀딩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들 잡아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자, 라이브 방송에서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보내드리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매매 이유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이렇게 수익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46-3448번. 여러분들이 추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제가 괜찮은 흐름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추천이라고 두 글자 신청을 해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신청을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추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일 아침 9월 9일 뭐 시초가 관심 종목 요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갭상승 물량이 나오더라도 항상 잡을 수 있는 타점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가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항상 얼마다? 자, 5%죠. 5%. 항상 5%입니다. 5% 이하로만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항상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후반에 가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절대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루에 5% 정도의 수익률은 본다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이후부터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욕심을 덜어내고 무조건 5% 이하로만 수익을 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끌고 가다가 괜히 물려버리게 되면 상당히 곤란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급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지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그 이유까지 좀 이렇게 파악을 해가면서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아침마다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가 진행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항상 생업에 종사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하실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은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5%씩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꾸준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항상 나옵니다. 항상 나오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에 이렇게 꼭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뭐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안내드리는 이러한 시초가 매매들로 수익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